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1장 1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원리와 말씀의 원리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께 복을 받고 영육간에 하나님을 누리고 또 인생에서 창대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또 우리가 참 많은 간증들을 듣고 보고 있습니다. 창대하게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그 어떠한 길을 가더라도 그 일이 어렵고 쉽고 문제가 있고 없고 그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더 중요한 사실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있느냐? 영성도 깊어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나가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영육간에 주시는 은혜 속에서 알아가는 지식이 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 복도 들어오게 되겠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함께 하시는 손길을 깨달아가면서 참 하나님은 너무나 놀라운 분이시다. 귀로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삶으로 깨달아가면서 영적인 성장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것과 더불어서 오늘은 삼국지에 나오는 한자 성어 괄목상대라는 한자 성어, 고사성어를 가지고 말씀의 원리와 좀 연결하고 싶습니다. 괄목상대의 그 말의 어원의 시작은 삼국지의 오나라의 황제 손권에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 밑에 장수가 있는데 여몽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원래는 이 여몽은 학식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황제인 손권, 손권의 형인 손책의 부하로부터 시작이 됐었는데 지식이 없고 그러나 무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무예가 뛰어나다 보니까 가는 곳곳마다 이기게 되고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 손책이 죽게 되자 여몽은 손권, 황제 손권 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손권에게 충성을 다하고 충신으로서 활약을 하는 것은 참 좋았고 가는 전쟁마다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은 참 좋았지만 이 여몽의 모든 재주를 아꼈던 황제 손권은 여몽에게 공부를 조금 더 할 것을 당부합니다. 그때 여몽이 말을 하기를 지금까지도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은데 소신이 언제 책을 붙잡고 공부할 시간이 있겠습니까? 지금으로서 너무 만족합니다. 라고 말을 했었을 때 왕이신 손권이 내가 사람을 잘못 봤나 싶을 정도로 처음에는 좀 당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여몽이 이 모든 것을 거절하고 있다가 얼마 뒤부터 그가 책을 손에 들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재미를 붙여가기 시작합니다. 읽고 또 읽고 무예만 뛰어나고 무장으로서 싸움만 잘했던 여몽이 학식이 들어가게 되면서 상당한 지혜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왕이 묻는 대로 대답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대안을 제시를 하고 지혜롭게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될지 전략을 풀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한 장수로서 시작을 했다가 이때부터 오나라의 정치인으로 그리고 왕의 브레인 역할을 하는 여몽이 되게 됩니다. 어린 시절 여몽을 눈여겨보고 힘은 좋지만 너무 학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무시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노숙이 있었습니다. 노숙이 이 시간에 여몽을 만나게 됩니다. 소문은 들었지만 아무리 정치인이 되고 그리고 학식이 늘었다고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 식사를 나누면서 몇 가지 질문을 하게 되는데 여몽의 대답이 지혜로웠습니다. 이것을 보고 노숙이 너무 놀래서 어떻게 당신이 이 정도로 발전하게 되고 이 정도로 많은 지식을 가지게 되었습니까? 라고 말을 했었을 때 여몽이 노숙에게 말을 하기를 선비는 3일 뒤에 다시 만났었을 때 눈을 비비고 상대를 다시 볼 정도로 발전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때 나온 한자 성어가 바로 괄목상대라는 고사성어가 나오게 됩니다.
싸움을 잘했던 장수에서 공부를 하고 익히고 다방면에서 탁월한 학식을 가지게 되고 지혜를 가지게 되고, 그리고 한 나라에서 재상이 되어서 더 큰 일을 했던 여몽의 고사성어 괄목상대를 보면서 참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그 은혜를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 모두들에게 괄목상대의 영육간의 성장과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는 말씀에서 성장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그 말씀이 일하시는 것을 눈으로 매일매일 보고 싶습니다. 괄목상대처럼 3일이 지났을 때는 그 말씀이 일하심이 더 크게 보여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삶 가운데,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크게 흘러 넘치는 것을 꼭 보고 싶습니다. 환경 가운데에서도 사람을 대하며 살고 있습니다. 또 많은 일을 해야 됩니다. 어디서 이런 지혜가 나옵니까? 당신은 이전과 다르게 어떻게 이런 지식과 지혜가 점점 탁월해집니까? 당연하죠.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함께 하셨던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창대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지혜가 넘치도록 부어지는 그 시간, 괄목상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도 자녀들에게도 주님이 부어주신 은혜 정도가 아니라 괄목상대, 3일이 지나게 되면 눈을 비비고 다시 볼 정도로 그런 탁월한 영성과 능력과 실력들이 우리 안에서 커나가게 되는 이 시간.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지만 성장에 대해서 인격적인 성숙, 그리고 인격적인 성장에 대해서는 사모하지만 다방면에서 실력과 지혜에 대해서는 성장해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못 느낄 때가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모합니다. 여몽처럼 오나라의 손권의 부하 여몽처럼 한 영역이 아니라 많은 영역. 지금까지는 모르고 몰랐었지만 그랬기 때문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붙잡고 지혜의 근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사모하게 될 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호코마의 은혜, 호코마가 바로 지혜라는 것입니다.
지혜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사랑하게 될 때 그 지혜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말해야 될지, 어떻게 이 부분에서 지혜를 가지고 풀어내야 될지, 어떻게 이 부분에 대해서 기도 방향과 삶의 방향을 나아가야 될지 하나님이 그때마다 지혜를 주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 고사성어 괄목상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으시는 그 은혜가 크게 흘러넘치게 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